안녕하세요. 최동욱 변호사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전국의 지역주택조합을 상대로 한 다양한 승소 사례 그리고 강제집행을 통한 실제 회수 사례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건은 오산원동7구역 지역주택조합입니다. 의뢰인은 오산시 원동 일대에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건축을 추진 중인 오산원동7구역 지역주택조합과 사이에 조합가입 계약을 체결하시고 합계 약 4,200만 원의 조합원 분담금 및 업무대행비를 납부하셨습니다. 그리고 의뢰인은 조합가입 계약 체결 당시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추가 분담금 없음, 그리고 조합 설립 인가를 신청하지 못하여 사업이 무산될 경우 기납부한 금원 전액의 반환을 보장한다는 내용의 안심보장증서를 교부받았습니다. 그런데 아파트 건축 사업이 계속해서 지체되고 있고 특히 추가 분담금이 얼마나 발생할지도 알 수가 없어 의뢰인은 저 최동욱 변호사에게 조합가입 계약을 취소하고 기지급한 금원 전액의 반환을 구하는 민사소송을 의뢰하셨습니다. 사건을 의뢰받은 저는 최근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오산원동7구역 지역주택조합으로 하여금 의뢰인에게 4,200만 원 및 이에 대한 지연이자를 반환할 것을 명하는 전액 승소 판결을 이끌어냈습니다. 사진에서 직접 보시는 바와 같이 오산원동7구역 지역주택조합을 상대로 한 승소 판결을 분명하게 이끌어냈습니다. 또한 저 최동욱 변호사는 민사소송 승소 판결을 이끌어냈을 뿐만 아니라 사진에서 직접 확인하실 수 있듯이 소송 시작과 동시에 오산원동7구역 지역주택조합의 재산을 차단해서 가압류를 신청하였고 법원의 가압류 결정까지 실제로 받았습니다. 이후에도 저는 판결에 기초해서 본압류 및 강제집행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의뢰인께서는 조만간 피해 금원 전액을 회수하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저 최동욱 변호사는 오산원동7구역 지역주택조합을 상대로 전액 승소 판결을 이끌어냈을 뿐만 아니라 의뢰인들의 실제 피해 회복까지 함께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 안심보장증서를 교부받으신 다른 피해자분들이 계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면 즉시 민사소송을 제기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강조드릴 부분은 강제집행 및 성공보수 부분입니다. 지역주택조합 사건은 판결로 승소하는 것이 아니라 승소 이후 강제집행을 해서 돈을 실제로 회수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판결로 승소하는 것과 돈을 실제로 회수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이고, 승소 판결이 선고된 이후 지역주택조합 측에서 무릎 꿇고 돈을 그대로 갖다 주는 일도 거의 없습니다. 저 최동욱 변호사는 승소 판결을 이끌어낼 뿐만 아니라 실제로 돈을 회수하실 수 있도록 강제집행까지 함께 책임지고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의뢰인이 실제로 피해 금액을 회수하였을 때에만 성공보수를 지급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의 대다수 변호사들은 강제집행을 도외시해서 민사소송으로 승소하였다고 광고만 할 뿐 강제집행 또는 실제 피해금을 회수하는 일이 굉장히 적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주택조합으로 승소만 광고하는 다른 로펌의 경우 성공보수를 지급하지 않으면 의뢰인을 상대로 민사소송까지 불사해가면서 성공보수를 받아내고 있습니다. 이로써 의뢰인 입장에서는 판결로 승소하였을 뿐 단 한 푼도 되지 못한 상황에서 착수금뿐만 아니라 성공보수까지 이중으로 지급해야 하는 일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변호사와 위임계약을 체결하실 때에는 성공보수 지급 조건을 반드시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처럼 지역주택조합 사건은 판결로 승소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강제집행을 통해서 피해 금액을 실제로 회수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에 따라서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는 강제집행을 실시하여 실제로 돈을 회수한 많은 사례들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역주택조합 탈퇴 및 분담금 반환을 원하시면 저희 명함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신속 정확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법무법인 차원의 최동욱 변호사였습니다.